영상 편집하던 거 마무리하고 낮은 산이지만 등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길 잊어버렸어요. 바로 여기입니다. 뛰어가자. 흔들 의자도 있고. 나 칼 있는 남자야. 아, 물 별로 안 들고 왔네. 이거 큰일 났네. 아, 가지가지 하네 오늘. 오늘은 창동을 촬영을 가려고 했는데 날씨가 흐려서 근처에 있는 국사봉 간단하게 둘러보고요. 자, 오늘의 코스는 양녕대군이제묘역 근처로 해서 국사봉 가서 잣나무 숲에서 라면 먹겠습니다. 좀 이따 봬요. 진짬뽕, 새우탕 좋아하니까 튀김우동, 추억의 도시락까지. 장승배기역에서 남쪽으로 쭉 따라가면은 양녕대군이제묘역이 나와요. 터널 근처입니다. 양녕대군이제묘역입니다. 늦가을에 오면은 은행나무 잎이 정말 예뻐요. 아까 막혀있던 부분은 오전에 일찍 오시면은 사유지 관계자분 계실 때 요청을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건너편에 사무실이 있으니까 정식으로 공문을 띄어서 관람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국사봉을 올라가야 되는데 행복유치원 우측편 길로 올라가면 됩니다. 저쪽 재개발 지역은 벌써 아파트가 저만큼이나 올라갔습니다. 표지판이 있네요. 오늘의 원두는 온두라스 원산지입니다. 아, 좋다. 커피 맛있어요. 양녕대군이제묘역은 오다가다 늦가을에 와서 들어가 보시면은 정말 경치가 좋아요. 새소리도 많이 들리고요. 속세를 떠나서 숲길로 들어갑니다. 생태 놀이터라고 합니다. 화장실도 있고요. 여기서부터 국사봉 올라가는 길입니다. 낮은 산이지만 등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여기가 배드민턴장이구나. 국사봉이 산이 되게 조그만한데 연결 통로가 되게 많습니다. 조금 속도를 내볼게요. 와, 처음부터 계단이 왜 이렇게 많죠? 국사봉은 등고선처럼 쭉 이어지거든요. 결국 왔던 길로 오게 되네요.
감자 모양을 닮은 바위들. 이번에도 국사봉 정상은 패스. 이쪽으로 가볼게요. 길이 참 많다. 컵라면 하나 먹으려고 별짓을 다 하네요. <laughs> 잠시 지도를 찍어 보겠습니다. 와, 이거 길이 상당히 가파른데 팽나무가 되게 많습니다. 정 길을 못 찾으면은 국사봉 정상에서 바로 아래로 내려오면 되거든요. 지금 세 번째 시도인데 올 때마다 <laughs> 다른 길로 가게 되네요. 보다시피 정상 근처 와도 나무들이 커서 구경이 안 됩니다. 저번에 공사하더니 길은 정비를 잘 했네요. 저는 사자암 방면. 아래쪽 길에 있는데 와, 미치겠네 이거. 국사봉 정상 다시 빠꾸했습니다. 길 잊어버렸어요. 어떡하냐. 내려가 봅시다. 미치겠네. 길도 없고. 여기 삼거리에서 지도 좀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이럴 수가, 많이 지나버렸네. 저 아래가 바로 사자암이에요. 저쪽 편으로 갔어야 되는데. 우와, 산사태가 났네. 요 아래가 배수지구. 여기는 기억이 납니다. 바로 요 아래가 마을버스 종점입니다. 사자암. 제 생각과는 다르게 좀 많이 헤맸는데 찾아왔습니다. 라면 한 사발 찌끄려 보실까요? 바로 여기입니다. 뛰어가자! 여기는 언제 와도 좋아요. 요 위에 테이블이 있거든요. 저는 여기서 컵라면을 먹을 거예요. 흔들 의자도 있고, 이번에는 저쪽에서 먹을게요. 여기서 라면 먹자. 오늘은 전면 카메라로 촬영하니까 화질이 조금 잘 나올 거예요. 일단 제가 두 개를 사왔거든요. 이 중에서 일단 도시락을 까고 배고프면 하나 더 먹을 거예요. 이 보온병은 송신엽 사장님이 사주신 건데 이럴 때 또 유용하게 쓰네요. 칼은 항상 들고 다닙니다. 나 칼 있는 남자야. 요즘은 그래도 모기가 없어서 다행입니다. 이게 두 개 먹고 싶어도 물이 부족할 수가 있어요. 무거울까봐 많이 안 들고 왔는데. 아, 두 개 못 먹겠다. 나도 음악 틀어놓고 편하게 먹고 싶긴 해요. 근데 이런 데 왔으면은 자연의 소리를 듣고 음미를 해야 하지 않나요? 오늘 뭐 완전히 헤매네요. 모기도 없을 줄 알았더니 발에 막 모기 계속 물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숲속에서 먹는 컵라면. 아, 잘 익었어요. 아, 진짜 맛있다.
제가 생각을 잘못했어요. 기왕 먹는 거 양이 적으니까 튀김우동 좀 이걸 먹었어야 되는데 이거 하나 가지고 좀 부족합니다. 밥이라도 있으면 모를까. 아, 죽이네. 여기에 소주 한 두어 잔이면 끝장나는데 오늘은 술은 없습니다. 무거워서 물도 겨우 들고 왔거든요. 도시락은 옛날보다 좀 양이 많아진 것 같아요. 다 먹었다 벌써. 어떻게 좀 하나 더 안 되겠니? 아, 모기. 아, 모기 때문에 뒤질 것 같아 진짜. 오늘의 국사봉 등산 라면 먹방, 물이 작아서 하나밖에 못 먹었는데 뭔가 좀 감질맛 날 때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사진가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가 아니고 등산도 아니고 라면 먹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온몸에 모기야. 컵라면 먹어서 영양 보충한 거 모기들한테 다 빨려버렸습니다. 이게 뭐야, 비까지 오고. 가지가지 하네 오늘. 요 아래 버스 종점 가는 길 쪽에 전망이 좋은 곳이 있거든요. 바로 이쪽이에요. 요 아래 가면 팔각정이 하나 있으니까 임시로 비 좀 피하고. 뛰어 뛰어 뛰어, 비 많이 온다.